비핵전쟁. 핵무기를 보유하면서도 이를 사용하지 않고 재래식 무기로 싸우는 전쟁. 잠재적 핵전쟁이라고도 한다. 교전 당사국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의 전개에 따라 항상 핵전쟁으로 옮겨갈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교전국은 전쟁 계획을 수립하거나 전술작전의 운영에 있어서 항상 핵전쟁으로 이행될 경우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그 대책을 세우게 된다. 핵의 사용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전쟁은 무핵전쟁이라 하여 이것과 구별된다. 삼니움전쟁. BC 4에서 BC 3세기경 이탈리아의 패권을 확대해가던 로마와 삼니움족 사이에 전후 3차에 걸쳐 일어난 전쟁. BC 343에서 BC 341년의 제1차 전쟁에서 로마는 라티움 남쪽에 있는 캄파니아로 진출하여 대승함으로써 라티움의 패권을 확립하였는데, 삼니움족은 산중에서 게릴라전을 펴 로마군을 여러 차례 괴롭혔다. BC 328에서 BC 304년, BC 298에서 BC 290년의 제2, 3차 전쟁에서 삼니움족은 갈리아인, 에트루리아인과 연합하여 라티움을 포위하고, 특히 BC 295년 로마 북쪽 센티눔 전투에서는 로마를 전멸위기로 빠뜨렸으나 로마인의 분전으로 대세가 기울어 로마와 친화하였다. 이 화의에서 삼니움족의 독립이 인정되었으나 카르타고와의 제2차 포에니 전쟁 이후 삼니움족의 세력은 급속히 쇠퇴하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